아, 팀장님, 안녕하세요. 저도 이제 퇴근하려고요. 어제 크게 혼이 나서 오늘 아침에는 지각하지 않았습니다. 어제 말씀하신 보고서 오늘 밤늦게까지 작업했는데 아주 큰 교훈이었습니다. 팀장님이 늘 강조하신 것처럼 각 부서에서 지적한 점을 따로 정리해 보았는데요. 저 팀장님, 근데 어제도 그러시고 뭐 혹시 기분 안 좋은 일이라도 있으신가요? 혹시 어제 제가 회의 중에 말 끊은 것 때문에 화가 나신 거면 오해 푸십시오. 그건 제가 건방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저만의 의견을, 죄송합니다. 지금 이것도 건방진 짓이네요.